낚시나 한번 즐겨볼까 합니다.
세월을 낚으러 온 거 아니야? 세월.
아, 세팅을 할 줄 몰라가지고 이해해 주십시오. 이거 촬영 처음이다 보니까 혼자 유튜브 하는 소리 왜 하노 이거. 도리탕. 아, 맛깔스럽습니다요. 야, 이마 인사해라 시청자분들한테. 네, 안녕하세요. 밟아일기 오발바입니다. 오늘은 저희 캠프에 예, 잠깐 들렸습니다. 잠시 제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저희 캠프 드론 입구고요. 쫙 이렇게 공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차들이 이렇게 주차되어 있고요. 여러분 보시다시피 저기 옛날에 시합하던 차들도 보이고요. 굉장히 넓죠. 이번 추석 연휴에 뭐 고향을 안 내려가기로 포기를 했고, 그래서 저희 악셀레이터 안현철님과 브레이크 류인재님을 모시고 함께 같이 낚시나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하고, 예, 머리, 그동안 머리도 많이 아팠고 했는데 머리도 좀 식힐 겸, 예, 저희 캠프에서 모여서 출발해서 가까운 한터 낚시터라는 곳으로 가서, 예, 낚시나 한번 즐겨볼까 합니다. 준비됐나?
안녕하세요.
어, 아유, 우리 저 브레이크 류인재님. 은진아, 은진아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여기, 여기 보십시오. 지금 철저합니다. 지금 빨리 빨리 찍어라. 그래서 열 많은 사람은 제끼는 걸로. 아, 자, 그렇지. <laughs> 어, 해야죠. 열심히 체크하고 있습니다. 각자 차로 가기로 했으니까 각자 차를 타고 이제 한터 낚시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, 이거 처음 하니까 어렵네. 이런 거 유튜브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. 보니까네 전화기 왜 꼽지? 잠깐만 있어봐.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시동을 걸고 안전벨트를 쫙 매고 시트 포지션 맞추고 출발합니다. 햇살도 좋고 전력에 참 곡식들도 보기 좋은데 내 마음은 쓸쓸하노 허전하노? 허전한 마음을 오늘 손맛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배터리, 배터리가 배터리 충전시키고 가야 됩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낚시터에 도착했습니다. 가을 햇살이 따가운 관계로 모자도 쓰고, 아, 모자는 또 저희 스폰서분께서 딱 주신 굿라이더 모자 딱 쓰고 이제 열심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간지 안 나오네. 이제 매점으로 들어가서 결제를 해야죠. 브레이크가 인터넷 검색했는데 십이 번 잘 나온다고 지금 방 바꾸고 있습니다. 십 번 아닙니다. 십 번 아니랍니다. 십이 번으로 바꿨어.
인적사항 남겨야 돼가지고 핸드폰 번호도 부탁드려요.
예. 자, 인적사항이 공일공 가도 되죠?
십 퍼센트 부가세 별도예요.
유경 돈 낸다.
총 십삼만 원 결제하겠습니다.
결제를 끝내고 저희 자대 십이 번 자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이리 오면 또 아, 세월 낚으면서 좋은 이야기하고 뭐 머리 좀 식히러 온다 해놓고 또 낚시에 고기 안 잡힌다고 또 스트레스 받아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
세월을 낚으러 온 거 아니야? 세월.
<laughs> 말은 이래 하면 고기 왜 안 잡히노?
오발바님께서 욕설을 시전하였습니다.
아, 덥다.
자, 이제 낚시 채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. 이거, 도, 이거 왜 돌아가 붙나 이거. 어허이. 야, 아, 세팅을 할 줄 몰라가. 이해해 주십시오. 이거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. 됐나? 잘 나오나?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. 세 시 와가지고 낚싯대 여섯 개 던지면서 한 시간 더 걸릴 뻔해요. 이제는 벌써 이제 지금 딱 해가 세팅 맞추고 떡밥 싹 깨어붙습니다. 떡밥, 아, 자기만의 스타일로 떡밥 싹 깨어붙습니다.
이게 뭔지 아세요?
뭐?
일단 이, 여기서 파는 거는 안 돼요.
안 돼? 왜?
애들이 질려갖고. <laughs> 안 파는 거.
맨날 주던 밥은 안 처먹는답니다. 여기서 제가 지금 이십 년 전에 기억을 가물가물 떠올려보고, 낚시터의 낚시가 뭐 다 그런 거 아닙니까? 밥 많이 주마 뭐 많이 오겠지. 바게스 하나 없나? 바게스? 바게스는 챙겼습니다. 제가 이제 바게스를 들고 뭐 하느냐, 싹 다니면서, 응? 일부러 놔두고 가시는 건가 쓰레기를? 어, 보세요. 낚시하고 가신 분들 딱 이 떡밥에 모아놓고 가시지 않습니까? 이거 모읍니다. 이제. 이렇게. 아, 보십시오. 떡밥이요. 떡밥 딱 있습니다. 모아놓는 거. 이렇게 딱 모읍니다. 그래서 낚시하시다가 이제 가시면서 버려놓은 떡밥들 모았습니다. 이제 요걸로 뭐 하느냐? 뒤져라고 던질 겁니다. <laughs> 아까 예쁘게 잘 개놓은 요 떡밥으로 싹 여기 이제 다른 다른 미끼들 딱 첨가해가 이 새끼들 뭐 좋아할지 딱 보고 열심히 밑밥 투척해 보겠습니다. 밑밥. 혼자 유튜브 하는 사람 왜 안 와요? 일단 제가 몇, 몇 번의 밑밥질을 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
네.
저희 맞은편 쪽에 저기는 막 고기 막, 아, 고기 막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는 지금 뭐, 우리는 지금 다 세월, 세월 잡고 있습니다. 세월. 아, 입질, 입질이 뭔지 모르겠습니다.
입질 한 번도 못 봤네.
안현칠님, 담가놓은 지 삼십 분 만에 더 건져 올리더만 지렁이 한 마리 없어졌다고. 붕어가 무가 아프다 하면서 지금 짜증을 막 내고 있습니다. 잡히기만 해봐라.
긍정적으로 생각하라.
낚시 뒤져갖고 왔는 놈은 헛방이고.
야, 낚시대 뿔 뜬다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안현칠님 첫, 첫수에 벗습니다. 이 소 뒷그림질 잡는다고 지금.
향어 아이가 향어.
우와, 향은해. 뽀뽀 한번 하고 풀어주세요.
아, 더러워.
아, 됐다. 그럼 뽀뽀 하지 말고 풀어줘.
주디, 주디 하면 키스 나쁘네.
아유, 많이 손맛 봐서.
다 소용없어요.
역시, 역시 악셀레이터입니다. 끝장나비네.
고기가 뭔지도 모르고 잡은 거예요, 지금.
이야, 소 뒷그림질 치듯이 막 뒷잡아.
오, 그럼 나도 좀 잡아보자. 낚싯대 기능 빕니까? 붕어다, 붕어다, 붕어다. 끝장 납입니다.
삼자네 삼자.
첫수 나왔습니다. 첫수. 아, 첫수. 아, 이거 봐라.
뭐 떨치할 끝도 없다.
육십 딱 걸릴 뻔했네. 저도 첫수했습니다. 끝장 나쁘지요. 자, 여러분들 드디어 저도 환수했습니다. 현재 우리 한 마리씩 잡고 저희가 결론 내린 게 있습니다. 뭐 확실히 저희가 뭐 낚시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X밥은 아니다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. 낚싯대를 더 집중해서 던지도록 안 하고 잠시 후에 저희가 <laughs> 낚싯대 묘미죠. 매점, 매점 음식을 시켜서 시합도 아니니까 시합 때는 또 못 먹는 닭도리탕을 한 마리 시켜서 낚싯대를 새로 싹 던지고 세팅해 놓고, 자, 우리는 여기 또 낚시터 오면 또 이런 도리탕, 아, 맛깔스럽습니다요. 와, 끝장나쁘지 뭐. 이거 뭐 성의 깊다 카메라에. 잠깐만 있어봐라. 잠깐만 있어봐라.
빨았어요. 이제 떨채 준비해라.
벌써 아, 옆으로 집에 있는데 진짜. 아, 벌써 벌써 와, 두 수째입니다. 두 수째. 아, 끝장나쁘지. 이 봐라. 맛있는 음식이 뽀글뽀글 끓고 있는데도 낚시터 오면 이지랄합니다. 등 돌리면 이런 계속 찝옵니다. 이게 또 낚시의 묘미죠. 집중력 끝장나쁘지 뭐. 그렇습니다. 뭐 술 안 드시는 분들은 낚시에 와서 낚시에 전념하지만 간만에 오니까 또 맨정신에 낚시하는 게 쉽지 않네요. 고기도 안 잡히고. 이리 오면 또 아, 세월 낚으면서 좋은 이야기하고 뭐 머리 좀 식히러 온다 해놓고 또
세월을 낚으러 온 거 아니? 아니 근데 그 나라에서 뭐 돈 나온다 하는 거 그건 뭐 됐어요?
무슨 돈?
저는 뭐 핸드폰 요금도 이만 원 준다 하고.
현철아, 다 받는데 니만 못 받는 그런 상황은 안 생길 그냥 기다리라 그냥. 나라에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. 나름 전부 똑똑한 사람, 니보다 가방 끈 사람들이 다 가 있어. 실수 안 해. 가만 안 오면 돼.
Two hours later.
아, 저녁 조각 브레이크 유인재님께서도 저녁 조각 끝장나 봅니다 이거.
빵빵 좋네요.
야, 이마 인사해라 시청자분들한테. 추석 인사해, 추석 인사. 아, 니는 이제 살려준다. 다음에 행운은 우리 저 인재가 잡았으니까 인재에서 행운을 가져오기를.
잘 가라.
자, 이쯤에서 이제 우리 어 악셀 안현철님께서는 또 시골에 부모님 아직까지 농작물에 수고를 해야 될 게 많아가, 수고 맞나? <laughs> 수확할 게 많아가지고 가야 된답니다 이제.
자, 이제 여러분들 이제 밤이 됐습니다. 밤이 이제 이제 해가 지고 이제 밤낚시 이제 시작할 겁니다. 여러분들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참 물가에 물가에 저렇게 케미가 둥둥 떠 있습니다. 자, 밑밥은 충분히 던졌으니까 또 이제 저녁은 먹고 낚시해야죠. 오늘 저녁은 또 이렇게 소고기 소고기 사가 그래 프라이팬에 딱 구워봤습니다. 김치, 마늘, 소고기 등심, 또 후식으로 삼겹살까지 딱 준비해놨습니다.
한번 먹어볼까?
뭐 요러면 끝장나봤죠.
소고기 맛 나네요.
어, 어, 뭐 조촐하게 저희끼리 간단하게요. 햇반, 햇반, 대파가 햇반. 동빈아, 동빈아, 씨제이 우리는 햇반 먹는다. 햇반. 의리가 있지.
오뚜기 이런 건 안 먹어요.
그래, 우리 의리가 있지. 의리 지켜가면 우리는 뭐 하나를 먹어도 햇반이지.
아니, 피해갖고.
이라니까는 그래. 주디가 이러니까네. 빨다가 빨다가 그래.
아, 우리가 형님 고기의 특성을
Tomorrow.
이거 뭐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. 이제 밤낚시 실컷 했고요. 이제 에, 뭐 한두 시간 안에 이제 해가 뜰 것 같습니다.
어, 지금 폐인 됐는데요.
완전 날밤 새고 집에 들어가면 이제 인제는 서나 <laughs> 쫓겨날 것 같고 밤낚시는 그만 마무리하고.
좀 아쉬워요. 더 하고 싶어요, 좀.
어 그래도 집사람 생각해야지. 아무튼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저희 뭐 재미없지만 또 저희 밟아일기에 또 낚시편 올라오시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준비 잘해서 오전에 멋진 경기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밝아오는 시월 달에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